안녕하세요. 백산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기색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이 기색을 살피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얘기하죠. 안색이 안 좋다. 얼굴빛이 안 좋다. 너 무슨 일 있니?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고 또 답을 합니다. 이것은 그 사람이 얼굴 상태를 보고 이 사람이 현재 어떤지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이것도 기색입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준비한 기색은 가장 기본적인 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점차적으로 좀 난이도가 높은 거로 올라가는 게 맞기 때문에 오늘 제가 오늘 강의는 가장 기본에 좀 충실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목도 얼굴색으로 관상을 살핀다로 정했습니다. 여기 한번 보십시오. 기색이라고 했죠. 이 기가 기운을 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운이 없다, 있다 이렇게도 말, 말씀들 하시죠. 그리고 기가 막히다. 이것도 다 기운에 관한 얘기입니다. 이 기라는 것은 무엇이냐? 제가 이렇게 강의하는 것도 다 기운이 있기 때문에 강의를 하죠. 이 기운은 우주를 이루는 원질입니다. 이 우주는 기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가 있다는 것은 과학적으로도 증명이 되어 있죠. 동물이나 식물이나 생명체나 무생명체나 전부 다 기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사람을 보고 이 사람의 상태를 보고 운명을 감정하는 것, 특히 얼굴빛, 이 기색을 보고 감정하는 게 바로 오늘의 주제입니다. 제가 사진 여섯 장을 준비했습니다. 세 장은 자연에 우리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을 준비했고, 세 장은 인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이 기색이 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 사진 한번 보십시오. 식물이 있는데 어떻습니까? 보시기에.
윤기가 흐르고 광택이 나죠? 봤을 때 살아있는 듯한 싱싱한 생동감 있고 활기차고 이런 느낌을 받는 것이죠. 그게 바로 이 식물의 잎에서 뿜어져 나오는 기운을 갖고 우리가 느껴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진 한번 보십시오. 이게 하늘입니다. 먹구름이 잔뜩 꼈죠? 어둡죠? 검은색입니다. 곧 있으면 비가 내릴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진은 이게 마른 풀입니다. 마른 풀에 빛깔을 한번 보십시오. 여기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십시오. 여기는 윤기가 나죠? 빛이 납니다. 하지만 마른 풀은 빛이 나지 않습니다. 사람의 얼굴이 이런 마른 풀과 같으면 걱정이 있고 고달픈 삶이고 운세가 막힌 상태고 그리고 고독한 인생입니다. 그리고 실패가 굉장히 많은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기본에 좀 충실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분은 다 아시죠? 박근혜 전 대통령이십니다. 이분의 사진 세 장을 준비했습니다. 이때가 대통령 재임 기간 때 찍은 사진입니다. 얼굴 한번 보십시오. 이 세 사진 중에서 보기에 이 사진이 가장 좋죠. 낯빛이 가장 좋죠. 약간 미소를 머금고 있습니다. 얼굴빛이 좋죠. 이때 이 얼굴빛을 갖고 이 분의 상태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사진 한번 보십시오. 이때 사진은 좀 안 좋은 곳에 가 있는 그런 사진입니다. 낯빛을 한번 보십시오. 어딘가 모르게 걱정, 근심 이런 게 가득하죠. 상태가 현재 그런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진 한번 보십시오. 이때도 처해 있는 상황이 안 좋아가지고 차에 탄 모습을 사진을 찍은 것입니다. 얼굴 빛을 한번 보십시오. 흡사 마른 풀과 같은 그러한 낯빛을 하고 있습니다. 전혀 이런 빛이 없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갖고 살피는 게 바로 기색입니다. 그리고 좀 더 깊이 들어가게 되면 이마에 조그맣게 나오는 그 빛깔로 살피고, 코에 나타난 그 빛깔로 살피고, 다른 부위에 나타난 빛깔로 살펴서 감정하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기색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 자연에 있는 이 상태와 현재 이 상태를 보고 판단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것만 잘 보고 판단하더라도 그 사람이 현재 처해 있는 운세가 어떤지를 알 수 있습니다. 환자의 얼굴 낯빛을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술 취해 있는 사람의 낯빛을 한번 보시고, 근심 걱정에 가득한 사람의 낯빛을 한번 보십시오. 어디 아픈 사람의 얼굴빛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틀립니다. 반드시 틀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기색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제가 기색에 대해서 첫 시간을 갖고 있는데 앞으로 시간을 많이 활용해서 이 기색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내 가족이나 내 이웃이나 내 친구라든지 이런 분들이 얼굴빛을 보고 상태가 어떤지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 중요한 것은 이 자연에 있는 벌어지는 현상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비가 오기 전에 하늘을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지금 가을 하늘 한번 보시고요. 각각의 자연에 있는 자연물을 잘 활용해서 보시게 되면 관상을 좀 용이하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기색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기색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기본이 되는 것부터 먼저 이해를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사진을 준비했습니다. 다음에는 몇 시간을 더 활용해서 자연에 있는 것 같고 살핀 다음에 그리고 인물의 어느 부위에 나온 기색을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것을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